네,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도선생입니다. 바이넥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하락이 요 고점 구간부터 원래 상승 추세로 진행이 되다가 이런 식으로 하락 추세로 이제 전환이 됐는데, 고점과 저점을 이제 낮추는 상태로 이렇게 진행이 되다가 다시 한번 요번에 저점을 좀 올려줬어요. 지금 여기 저항을 공통적으로 막고 있긴 한데, 이 저항을 돌파함과 동시에 기존의 지지를 맞던 여기 라인 위로 좀 안착을 해줘야 되거든요. 대략적으로 2만원 라인까지 좀 올라가줘야 되는데 오늘 음봉 캔들이 떴어요. 어떻게 보셔야 되냐면 여기 지지 라인, 여기 라인에서 지금 상승이 나와줬는데 지금 이 윗라인에서 지지를 좀 받아줘야 돼요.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떨어지더라도 여기 구간을 좀 지켜줘야 된다. 여기 라인 이탈 시 W자로 좀 여기 라인을 두 번 retest하고 이렇게 오를 가능성이 높으니까 한 번 더 여기 라인을 터치했을 때 지켜주는 게 일단 중요하다. 단기적으로. 저항 라인을 여기 라인을 계속 막고 있거든요. 네. 어떻게 보면 횡보라고 여기 위에서 좀 횡보를 하고 있는 걸로도 보여요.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좀 여기를 지켜주면서 여기를 돌파해서 안착을 해줘야지 상승할 수 있다. 네, 이거는 제가 매일 분석을 좀 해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시고, 구독자분들 중에서 나는 좀 본격적으로 대응받아보고 싶다거나 정확한 타점이나 전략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저한테 물어보고 싶다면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매일매일 브리핑 해드리고 있으니까 진짜 돈 좀 벌어보고 싶다, 주식을 좀 잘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영상 댓글란에 제가 입장 링크 달아놨으니까 들어오셔서 도움 받아가세요. 구독자분들은 100% 무료이고 무조건 들어올 수 있어요. 대신 제가 가끔 영상 올리면 본인 종목 아니더라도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 그 정도는 할 수 있잖아요. 입장하실 분들은 영상 댓글 링크 클릭하시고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